네, 요아, 네, 요셉 청년 여러분, 목요일 아침 요기요교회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어제 이어서 욥기 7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하게 살아왔던 욥은 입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도 우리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 앞에서 원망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극심한 고난과 극한의 고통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호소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저 더 이상 참지 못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아프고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움으로 불평하겠다고 선포합니다. 욥은 자신에게 가해진 이 고난이 부당하고 참을 만큼 참았다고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이 찾아오면 누구나 정상적인 정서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고통 때문에 마음의 틈이 점점 커져 신앙마저 붕괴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친구들의 무정한 정죄로 급기야 하나님을 향한 신앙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바다나 바다의 괴물처럼 취급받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고 토로합니다. 잠자리에서나마 고통을 잊으려 해도 주께서 꿈과 환상으로 놀라게 하시고 두렵게 하신다고 합니다. 고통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욥으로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지요. 현상만 보고 판단하며 이렇듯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비추어 현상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사실 밤이라는 의미를 환상과 꿈으로 두렵게 하시기보다는 사실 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계시의 차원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욥의 영적인 상태가 지금 굉장히 무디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탈출구가 없는 상황에서 욥은 차라리 죽는 것을 소망합니다. 욥이 죽음을 원하는 이유가 살펴보니까 하나님께서 욥을 24시간 감시하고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욥을 감시하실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고 돌파해 나아갈 힘이 없으니까 욥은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이겠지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저는 말씀을 보면서 조금 마음에 답답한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어린아이였을 때 종종 수수깡과 색종이를 사용해서 바람개비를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바람개비 만들어 보셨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 바람의 길목에 서 있으면 바람개비가 바람을 타고 휘잉휘잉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는 가만히 서 있으면 바람개비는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때 짧은 생각으로 내가 바람개비를 잘못 만들었나? 그때는 어리고 짧은 생각으로 내가 바람개비를 잘못 만들었나? 이게 뭐가 잘못된 것일까? 이 메커니즘에 오류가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메커니즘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바람이 없던 것 뿐이지요. 바람이 있어야지만 바람개비가 돌 수 있다는 사실을 너무 어렸기 때문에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바람이 불지 않아 바람개비가 돌지 않을 때 여러분이라면, 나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풍기 앞에 들고 서 있으면 돼요. 바람이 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그러니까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바람개비를 들고 앞으로 달려가면 바람개비는 돌아가게 된다를 정답으로 하고 싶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그저 주셨던 은혜로 인해서 바람개비가 돌아갔다면 그 은혜를 깊이 깨닫고 이해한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께로 달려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달려 나아갈 때에 바람개비가 돌아가듯이 우리의 문제와 아픔과 고통도 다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잘못 설계된 것이 아니라 동작 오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들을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연단받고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하.